안녕하세요. SSN 방송국의 조은숙입니다. 요즘 해외 한달살이 꿈꾸는 분들 많으시던데요. 오늘은 저의 해외여행 그 실패와 성공담을 공유합니다. 해외여행 준비가 뭐가 있을까요? 최소한 여행 티켓과 숙소는 먼저 예약해야겠죠? 전 이번에 항공권 예약을 잘못해서 어쩌다 한 달살이를 하고 왔습니다. 왜냐고요? 사이트들은 한번 누른 정보가 기억되고 다음에도 팝업되는데요. 그걸 확인하지 않아 한 달이 늘어난 거죠. 여러분들도 조심하세요. 덕택에 저는 오십 일간 삼 개국 열한 개의 도시를 여행하고 왔습니다. 여기는 방콕 공항인데요. 공항은 항상 가슴을 설레게 하죠. 오늘은 여행한 도시 중에서 코치라는 곳을 소개하면서 이상적 여행 코스를 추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코치는 인도의 남서부에 위치하고 있는데요. 인도의 첫 유럽 문화가 들어온 곳입니다. 한국에서는 직항이 없어서 다른 도시를 경유해야만 갈 수 있는 조금은 먼 곳이기도 하죠. 먼저 숙소 이야기부터 해볼게요. 미리 사이트에서 예약한 곳은 완전 실패였죠. 별로 청결하지 않았거든요. 그래서 포르코치에 가서 직접 보면서 예약했는데요. 어, 여기서 숙소 예약 꿀팁 드립니다. 부킹닷컴이나 아고다처럼 인터넷 사이트에서만 계약이 돼서 직접은 받아주지 않는 호텔이 있답니다. 이럴 때는 방을 보고 다시 사이트에서 예약하면 되고요. 둘 다 가능한 곳이 있는데요. 이때 주의하셔야 합니다. 사이트가 더 쌀 때가 있고 직접 흥정을 해서 사이트보다 더 싸게 들어갈 수도 있답니다. 그러니까 그저 호텔 카운터발만 믿지 마시고 사이트를 한번 찾아보고 계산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교통편입니다. 인도에는 릭샤, 우버 등 정말 다양한 교통수단이 있었는데요. 이번 여행에서 가장 큰 성공은 메트로 트램과 페리를 잘 활용했다라는 겁니다. 코치의 트램은 새로 만들어져 매우 깨끗했고요. 고가도로 위에서 보는 도시의 풍경이 너무 아름다웠습니다. 잠시 그 풍경을 한번 볼까요? 또한 메트로 여객선도 매력적이었는데요. 우리가 생각할 때 비쌀 것 같지만 말도 안 되는 가격입니다. 대중교통이기 때문이죠. 여객선에는 사람만이 아닙니다. 오토바이는 물론이고 차량까지 모두 실을 수 있었는데요. 페리의 낭만은 해질녘입니다. 시간대를 맞추어 한번 타보시기 바랍니다. 잊지 못할 추억을 만드실 수 있을 겁니다. 저는 인도인의 삶도 엿볼 수 있었는데요. 아침 일찍 산책하러 해변을 나왔더니 댄스로 몸을 다지는 분들이 많았습니다. 어디 한번 인도인의 댄스 실력을 볼까요?
제가 묵었던 날이 주말이 끼어 있었는데요. 유럽 문화의 코치에는 교회나 성당을 다니는 사람들이 아주 많았습니다. 아침에는 예배를 드리고 오후에는 결혼식이 있는 것도 보았습니다. 결혼식 후의 축제 분위기를 좀 느껴보실래요? 또 코치에 가면 아주 이색적인 것을 볼 수 있는데요. 해변에 있는 중국식 어망입니다. 중국과 향신료 무역을 하면서 중국에서 들여왔다고 하는데요. 노동에 비해 어획량은 정말 형편없었습니다. 아마도 지금은 관광 목적으로 남겨져 있는 것 같아요. 거기서 사진을 찍어주면서 돈을 받고 있더라고요. 하지만 그곳에 중국식 어망이 없다면 해변의 운치는 절반으로 줄어들겠죠? 그래서 저는 해변의 운치를 살려주시는 어부님들이 고맙고 측은해서 주머니를 다 털어드렸습니다.
오케이.
백선 석양도 좋았지만 해변에 느긋하게 앉아서 보는 석양은 정말 아름다웠습니다. 저기 청춘 남녀를 보세요. 이런 분위기라면 사랑 고백 먹히지 않겠어요? 이번 여행에 행운도 따라주었는데요. 코치에서 열리는 국제미술 비엔날레를 볼 수 있었습니다. 지금까지 보지 못한 초대형 박람회였는데요. 보는 즐거움과 참여하는 즐거움 모두 함께 누릴 수 있었습니다. 그 현장의 생생한 분위기 좀 보여드릴게요. 마지막 날 저녁에는 현지인과 친구가 되어 어느 레스토랑에 가는데요. 거기에서 현지인의 밤문화도 볼 수 있었답니다. 왠지 모르게 가슴이 몽글몽글해지는 저녁이었습니다. 어쩌다 한 무계획 인도의 코치 여행을 경험하고 여러분들께 추천드린다면 이렇게 여행 코스를 잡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숙소는 시내에 잡으실 필요 없고요. 풍경 좋은 포르코치에 직접 예약하세요. 하루는 여유롭게 포르코치를 둘러보시고요. 다음날은 메트로 여객선을 타고 시내를 갈 수 있는 트램역으로 가세요. 그리고 걸어서 시내에 들어와서 메트로를 타고 코치 전경을 둘러보시기 바랍니다. 돌아올 때는 쇼핑몰 가까이에 있는 엠지로드에서 내리셔서 코치의 현지인들이 가는 백화점을 한번 둘러보시기 바랍니다. 현지인의 삶을 살필 수 있고요. 주변에 맛집들도 많이 있답니다. 그리고 다시 배를 타고 돌아오면서 저녁 노을을 배 위에서 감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적으로 느껴졌던 곳을 구체적으로 즐겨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박람회도 좋고요. 로즈 스트리트를 걸으면 인도 유럽 스타일의 옷들도 살 수 있고요. 맛집도 즐길 수 있답니다. 맛집 중에서는 생선 요리를 추천합니다. 인도가 덥기 때문에 생선 요리가 별로 없는데요. 그곳에서만큼은 인도식 생선 요리를 먹어볼 수 있는 특별한 경험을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코치는 한 일주일 여정 정도로 잡는다면 느긋하게 즐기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해외살이라고 꼭 한 곳에서 한 달일 필요는 없죠. 전 인도에서 다음 코스로 쿠알라룸푸르로 날아갔답니다. 와, 그곳은 또 다른 세계. 그곳의 여행 꿀팁은 다음 편에 알려드립니다. 안녕.